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김치공장 소개해 주시고 두 번째로 또 만나 뵙네요. 뒤에 Nice to meet you가 써 있는데 미트이 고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밑이 왜 밑이냐? 백채에 들어가는 고기를 생산하는 공장이니까 밑으로 해놨습니다.
아, 공장 규모가 되게 커 보이는데 어느 정도 규모일까요?
이전에도 한번 소개는 해드렸었는데, 저희가 대지 면적은 오백 평이고 건물 면적은 칠백오십 평 규모로 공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크네요.
어, 크죠. 그리고 이 공장에서는 백채에 들어가는 모든 고기와 김치가 생산이 되어지고 있고, 이제 백채에 들어가는 고기는 연간 칠백오십 톤 정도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들어지는 고기는 전국에 있는 이백팔십 호점 매장에 전부 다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고기 어떻게 생산되는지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들어가 보시죠.
예.
네, 이사님, 여긴 어떤 공간인가요?
저희가 이제 각 브랜드 사별로 입고된 고기들을 보관하는 원재료 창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오는 고기가 조금 특별한 부분이 있을까요?
다른 회사들보다 더욱더 온도 관리를 잘하는 창고 안에서 고기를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여기 온도가 되게 낮은 것 같은데 몇 도 정도 될까요?
저도 지금 좀 추운데 저희가 보통은 영하 이 도 정도로 관리를 하고 있고, 평상시에는 영하 이 도에서 영 도 사이로 온도가 유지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온도를 유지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고기의 생명은 온도입니다. 온도 관리가 잘 돼야지 그만큼 신선한 고기가 유지가 될 수 있는 거고, 아무리 좋은 고기더라도 온도 관리를 못하면은 맛없는 고기가 되기 때문에 온도 관리를 항상 최우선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원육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맛을 관리하는 과정이 진행된다고 보면 되겠네요.
고기가 들어오는 입고 순간부터가 백채 들어가는 고기가 만들어지는 과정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아, 고기가 생산되는 공간은 어디죠?
예. 생산시설은 이 안쪽 공간입니다.
이쪽에서 그러면 백채김치찌개의 모든 고기가 생산이 된다라고 보면 될까요?
네, 백채김치에 들어가는 모든 고기들이 이 안에 생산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들어가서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백채김치찌개에 고기가 좋다고 하셨는데 어떤 고기를 사용하고 있나요?
저희는 이제 모두 국내산 냉장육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국내 유명 메이저 브랜드 육만 저희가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의 식감 그리고 최고의 품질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국내산 냉장육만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외국산 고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냉동육이 좀 많이 있거든요. 냉동육은 냉동과 해동이 좀 진행이 되면서 고기 식감이 퍽퍽하기도 하고 간혹 잡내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희는 국내산 냉장육만 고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하루 종일 생산되는 고기의 양은 어느 정도 될까요?
저희가 하루에 생산되는 양은 보통은 한 삼 톤에서 사 톤 정도 저희가 생산을 하고 있고요. 연간으로 따지면은 백채에 들어간 고기는 약 칠백오십 톤 정도를 저희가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생산이 되는지 생산 라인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그러면 백채 만들어진 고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창고에 들어온 고기들은 다 박스로 들어온 것 같은데 생산 공장으로 들어오니까 다 비닐로 덮여져 있네요.
그 이유는 이제 종이 박스 겉에는 분진이나 먼지들 그리고 또 다른 오염물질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깨끗한 현장에 안에 들어올 때는 종이 박스를 다 회수하고 이런 식으로 내포장 형태로 있는 고기들만 이 작업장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고기가 들어올 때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잘 포장이 되어서 들어오네요.
그렇죠. 깔끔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고 겉에 있는 더러울 수도 있는 그런 박스만 제거하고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그럼 이어서 계속 생산 공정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제 이어갈까요?
지금 썰려져서 나온 고기가 되게 두꺼워 보이는데 두께가 어느 정도 되나요?
저희가 과거부터 해서 두께나 고기 크기, 써는 방법, 수백 가지 조합으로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고, 그렇게 해서 나온 결과가 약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로 저희는 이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센티미터가 백채김치찌개에서 찾아낸 최고의 두께인 거죠?
이 센티미터로 나와야지 고기의 식감, 그리고 국물의 풍미, 진해지는 맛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센티미터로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 사실 다른 김치찌개 음식점보다는 저희가 조금 두꺼워요. 왜냐? 우리는 국내산 냉장육을 사용을 하고 있지만 다른 데보다는 냉동육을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두께가 이 센티미터가 되면은 냉동육은 식감이 있지만은 냉장육은 이 센티미터가 돼도 더 부드러워지고 더 깊은 맛을 내기 때문에 저희는 이 센티미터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깊은 뜻이 있었네요. 고기가 그냥 무게를 재는 게 아니라 손질을 하면서 재시네요.
손질을 해야죠. 왜냐면은 제가 방금은 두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두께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살코기와 지방의 적절한 비율이 더 중요합니다. 비율을 저희는 칠 대 삼, 살코기 칠, 비계 삼으로 해서 칠 대 삼 비율로 관리를 하고 있고, 칠 대 삼으로 하는 이유는 찌개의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는 더 적절한 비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비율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부위는 어떤 부위를 쓰고 있나요?
저희는 앞다리살하고 하트살을 사용하고 있고요. 앞다리살 같은 경우에는 살코기와 비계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찌개의 깊은 맛을 낼 수 있고, 하트 같은 경우에는 담백한 맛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김치찌개를 드셔보시면은 굉장히 여러 가지의 담백한 맛, 그리고 풍미, 그리고 여러 가지 식감, 맛있는 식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테스트와 데이터가 없는 부분이 없네요.
그렇죠. 저희는 정말 많은 테스트를 했었고, 제가 지금 좀 몸이 좀 커 보이지 않나요?
네.
엄청나게 많이 먹고 찌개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지금 고기가 썰어져서 담아지고 있는데 그냥 무게를 재시는 게 아니라 일일이 확인하고 그리고 걷어낼 부분 또 잘라내고 하시네요.
당연하죠. 고기는 기계를 한번 자르고 기계만 맞추자고 끝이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칼속에 기계 비율이 맞는지, 그 다음에 그 포장기에 넣을 때도 마지막에 저희가 앞에서 다 확인을 했지만은 열선형 포장기에 넣기 전에 한 번 더 검사를 해서 저희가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검사 단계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검사가 계속 이루어지네요.
어, 검사를 계속 이루어져야죠. 우리 고객분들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면은 검사는 다섯 번이면 여섯 번이면 열 번이건 계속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포장이 다 됐네요.
어, 포장이 다 이렇게 끝나게 나왔습니다.
되게 작게 작게 포장이 되는군요.
저희는 작게 인분수로 좀 포장이 되어 있어요. 보통 다른 데 보면 약간 벌크 단위로 아주 대용량의 하나의 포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보시면은 저희는 이렇게 이 덩이에서도 개별로 뜯어지는 이제 인분 단위로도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내가 요만큼만 사용하고 다른 것들이 남게 되어 있으면 다른 고기들은 진공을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 직전까지 최고의 품질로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면 개별로 포장된 한 팩은 몇 그램 정도 될까요?
요 한 팩은 삼백오십 그램 김치 이 인분에 들어가는 양으로 정확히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고깃집에서 판매하는 고기 일 인분에 맞먹는 수준 아닌가요?
고깃집 음식점마다 다르겠지만은 웬만한 삼겹살집보다는 더 많은 고기가 제가 들어가죠.
고기도 많이 이렇게 넣어주시는데 이렇게 품질 관리까지 되게 완벽하게 이루어지네요.
그렇죠. 저희는 품질을 항상 우선시로 생각하기 때문에 첫째도 위생 품질, 둘째도 위생 품질, 셋째도 위생 품질로 계속 섬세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이사님, 그러면 지금 들고 계신 박스로 유통이 되는 건가요?
네, 이런 식으로 포장해가지고 박스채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이렇게 팩 단위로 들어가게 되면은 매장 운영에서 좀 이점이 있을까요?
당연하죠. 사실 품질에 대한 이유도 있지만은 하나만 쓰고 요것만 딱 잘라서 찌개에 넣게 되면은 이제 매장을 운영하시는 점주님이나 매니저분들이 굉장히 업무에 대한 피로도가 낮아지거든요. 그 피로도가 낮아진 만큼 고객분들한테 두 배, 세 배로 더 서비스로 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품질 그리고 고객 만족을 위한 다른 서비스들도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작업 하나만으로도 매장에서는 운영이 쉬워지고 고객분들은 더 신선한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식재료를 저희가 직접 만들기 때문에 만드는 생산 단계부터 고민을 하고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 그리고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기회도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생산된 고기는 다 매장으로 전달이 되면 얼마 만에 다 소진이 될까요?
보통은 생산을 하고 다음날에 대부분 소진되고 있고, 물론 이제 매장마다 매출에 대한 좀 편차가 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틀 반 안에는 고기들이 다 소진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정말로 신선할 때 드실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저희가 이제 물류도 하루 전날 배송하면은 다음날 아침에 바로 입고되는 대형 물류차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송도 신선하게 좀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아하, 아, 너무 좋네요. 그러면 뒤에 보이는 기계는 어떤 걸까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네네. 네. 이-
식품에서 이제 가장 치명적인 이물은 금속성 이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기 안에 금속성 이물이 있는지 없는지 검출을 하기 위해 금속 검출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금속성 이물이 없고 정상적인 고기가 지나갈 때는 아무런 반응 없이 진행이 되고, 이런 식으로 금속성 이물이 있는 고기가 들어가게 되면은 금속이 검출되는 반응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역적 불량존으로 분류가 되는 거고요. 금속 검출기만 있는 게 아니고 옆에 보시면은 자동 중량 선별기로 해서 앞에 공정에서 작업자분들이 개인적으로 다 중량을 확인했지만은 자동 중량 선별기로 생산되는 모든 고기들을 이제 중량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 중량의 고기들은 아무 반응 없이 통과가 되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중량이 다른 고기들이 나오게 되면은 다른 불량존으로 분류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정말로 이물질이 발견될 일이 전혀 없고, 그리고 손님마다 다른 중량의 고기를 드실 일도 없는 거네요.
그렇죠. 없죠. 금속성 이물과 중량이 다른 고기는 저희 공장에서 나올 수 없는 고기, 만약에 문제의 고기가 나오면 그거는 저희 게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중량 선별까지 통과된 고기는 박스 안에 포장을 하게 되는 거고, 자동 송신기로 포장을 하게 되면 저 박스는 매장으로 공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내일이면 김치찌개가 될 친구들이네요.
내일이면 매장 갔다가 고객분의 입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아, 상상만 해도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사님.
네.
지금까지 이렇게 고기 생산하는 공정을 한번 살펴봤는데 두 가지 느꼈던 것 같은데, 끝없는 확인과 검사가 이루어졌던 것 같고, 그리고 반도체 공장에 버금가게 청결에 되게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부분 있을까요?
사실 첫 번째로 검사 확인에 대한 반복, 이 부분은 먹는 식품이다 보니까 항상 안전하게 그리고 소비자가 안심할 수 있는 상태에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하려면은 사람 수작업을 하는 부분이 좀 굉장히 많이 때문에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 계속 반복을 해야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방어를 할 수 있다 생각을 하고, 물론 그 검사가 많아지면은 이제 인건비나 비용들이 많이 들게 되죠. 하지만 비용과 소비자의 먹거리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공정들을 계속 지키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반도체 공장같이 깨끗하다. 첫 번째랑 비슷한 것 같아요. 많은 해외 공장이나 안 좋은 기업들이 보여주는 사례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깨끗한 상황을 항상 유지해야지 좋은 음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환경을 유지하려고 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목표나 계획 같은 게 혹시 있으실까요?
사실 지금 보여드린 것들 그리고 계속 말하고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매체에서 보통 이제 다른 음식점들에서 나온 식중독 사건이나 파렴치한 인물이나 그렇게 간혹 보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백채만큼은 누가 생각하더라도 누가 보더라도 안전한 음식, 안심 먹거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지켜보는 게 저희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백채김치찌개를 안심하고 먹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백채김치찌개 화이팅!